Good morning. 지금 여기 어디게? 대전 왔어요. 그래서 어제 대전 와서 우리 강아지 두 마리 데리고 그 다음에 우리 시에라 시에라 데리고 대전에 왔습니다.
대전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대전. 그래서 오늘부터, 오늘 월요일이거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이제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조초씨 대전 왜 왔냐? 그래서 제가 대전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전은 약간 저한테 힐링이 되고 제가 일을 하는 거 좀 더 집중해서 이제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시에라 커피 사왔어? 왜?
돈 줘.
돈 줘? 돈 없어?
돈 없어. 돈 줘. Thank you.
야, 시에라. 오, 고마워 우리 시에라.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메가커피 갔어?
메이크업이 아니야?
메가커피 아니야? 쌤 메가커피에서 이거 뚜껑 훔친 것 같은데? <laughs> 아래 일 층 자판기에서 뽑은 건데 시에라가 이거 있는데 메가커피라고 써있네 이게.
Come here, baby boy. I never
자, 조초 면도 했어. 얼굴 겁나 깔끔해졌어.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웃기죠? 지금 미국에서 식단 하다가 한국에서 식단 하는데, 자, 일단 햇반, 우리 탄수화물을 책임져줄 햇반. 그래서 주어진 환경에 최선 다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원룸이다 보니까는 뭐 요리를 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정이 바쁘니까 막 요리하고 이럴 시간이 없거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함께하다 그 정권이가 추천해줘갖고 거기서 이제 닭가슴살을 이제 먹고 있는데, 이거 하나랑, 그러니까 저는 요즘 어떻게 하냐면 아침 저녁을, 그러니까 첫, 첫 번째 끼니랑 마지막 끼니를 돼지고기 돈다리살 먹어요. 그래서 지방이 이 그램, 아, 지방이 한 사 그램인가 끼니당 들어있는데 딱 좋지. 그래서 단백질 이십오 그램 들어있고, 그래서 요거랑 이제 돌려보도록 할게. 아침 만들어 보도록 할게. 냉장고 보면 여기 있는 게 다 닭가슴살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침이고, 이거는 대회 준비 때도 먹을 수 있어서 내가 이거 성분 확인 되게 많이 하거든. 그래서 닭가슴살 보면은 구십육 퍼센트 들어있고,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이 내가 다 아는 거야. 무, 배, 사과, 단호박, 양파, 파, 대추, 계피, 감초, 이제 이렇게 들어있어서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거 하나랑 양념치킨 맛 소스 먹을 거야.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단백질 이십육 그램 들어있고 지방 이 그램. 그다음에 요거 같은 거 양념치킨 맛, 이거 돈다리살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십이 그램. 근데 이건 지금 비시즌이니까 이렇게 이제 두 끼 정도씩은 이걸로 먹고 있어. 맛 있는 걸로. 지방이 육 그램 들어있고 단백질이 이십오 그램. 간편하게 식단 해결.
어, 주말 뭐 했어요? What did we do this weekend?
주말?
주말.
교회.
어, 귀여워. What else? Don't put that on your video, <laughs> babe.
어, Break time.
Break time.
주세요 주프로.
맛있어?
닭가슴살 맛있어?
닭가슴살, 함께 치킨.
우리 어디가?
김밥, 김밥
시에라 김밥이랑 강아지 똥오줌 니으러 나갈 거야. 메가커피 슈퍼스타야지. 나는 식단을 했기 때문에 비시즌도 식단을 해야 돼. 왜? 내가 지금 가야 할 길이 있거든. 저는 이제 다음 프로쇼 잘해야 돼요. 어? 잘 성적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고, 어쨌든 야, 사랑이랑 프로가 저보다 인기가 많아요. They're more popular than me. 어. 그냥 어, 어르신들이 아주 그냥 데리고 가서 살려고 그러는데 우리 사랑이랑 프로를. 자, 시에라 김밥 get했어. 메가커피 가자. 시에라가 한국말을 배우잖아.
어, 어,
시에라, 너 커피 주문 혼자 할 수 있어?
어, 주문할 수 있어.
주문할 수 있어? 어, 그럼 이제 시에라가 주문을 혼자 한번 해보는 걸로.
할 수 있어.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보자. 메가커피. 근데 시에라는 백다방을 좋아해서.
어, 레스토랑에 했는데.
어, 진짜?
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이거 한국말, 영어 아니에요. 영어 아니지, 시에라.
어, 한국말.
한국말.
Do you want mega size or regular size?
어. 어, regular.
Regular 하나.
어.
Mega size 하나.
야, 한국, 한국어 레슨 좋아?
어, 포장.
어, 포장. 오.
We don't need any of that.
빨대, 빨대 필요하지, 그치? 어, 캐리어 넣고, 어, 그치.
빨대, yeah.
좋아.
카드.
어, 카드 집어넣고.
Should I use yours?
엄마, 엄마.
엄마?
삼삼.
삼삼.
어, 이건 없는 걸로. 야, 혼자 주문했어?
주문했어요.
별거 없지, 시에라. 프로가 원래 그 다리가 부러졌었거든? 두 번이나. 그래서 어렸을 때 그, 그 개 장 안에서 좀 오래 있었어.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애가 약간 겁이 많아요. 겁이 되게 많고 되게 불안한 거 이런 게 많아서 이렇게 자주 우리가 데리고 나오려고 그러거든? 그럼 이제 불안한 게 줄잖아. 원래 사람도 똑같고 강아지도 똑같아. 이런 거에 많이 부딪히고 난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고마워.
서비스.
서비스? <laughs> 고마워. 자, 돌아왔고 시에라는 김밥 먹고 조프로. 어? 너 엄마 아빠가 아빠 좋아 안 좋아? 응?
안 좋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대전인데 좋은 건 뭐냐면 여기 다 있어요. 메가커피 옆에 있지. 운전해서 십오 분 동안 운전해서 메가커피 안 가도 돼.
Yeah, minimum.
다 옆에 있어. 김밥, 시에라 좋아하는 김밥도 여기 바로 뒤에 있지. 그리고 지금 어디가? 다이소.
다이소.
시에라는 다이브, 다이소, 올리브영, 메가커피, 이거 밀로 스타일, 밀로 스타일로 자이언트 세트를 때려버린단 말이야.
슈퍼셋.
그래서 얘는 대전만 오면은 지금 행복해 보여, 안 행복해 보여, 시에라?
<laughs> Giant 세트. 어, 행복해.
그래서 내가 대전에다가 성공해서 여기 아파트 같은 거 하나 하고 싶어. 작은 거.
어, 아파트 하고 싶어.
욕심 크게 없어. 근데 머리가 빠지기 때문에 머리 마사지 하는 게 좀 필요하거든. 그래서 엄마, 여기 이제 티셔츠가 있는데 베이지 긴팔 이거 엑스라지 맞을까? 나 긴팔 말고 반팔이 좋아.
다이소 오천 원짜리 긴팔 엑스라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
You think extra large is gonna be big enough for you?
나 집에 가서.
Extra large is gonna be big enough for
다이소에서 야 오천 원짜리 양말 여섯 개 개이득. 이거 미국에서 볼 수 없는 금액. 이거 긴팔 셔츠 진짜 집에 가서 입어볼게. 야, 뭐라고?
포장. 엉덩이.
엉덩이 포장? <laughs> 야, 세라, 미, 미성년자도 봐.
Only my husband.
피지, 피지, 애들도 봐, 애들.
애들.
이 다이소가 조명이 좋아. 야, 사랑이 프로도 챙겨줘야 되니까 우리 얘네 좀 닭가슴살 먹어서 좀 맛있는 것 좀 주려고.
They're gonna love it.
어. 자, 다이소에서 산 옷, 긴팔 오천 원짜리 피팅.
That actually looks really good on you.
오, 핏 괜찮은데 오천 원? 다이소 오천 원. 아, 아파.
Everybody sit. Come actually come down here.
자, 네, 신났어.
Everybody sit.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야, 앉아.
앉아.
그쵸. 자, 연어 스틱. 다이소에 있는 연어를 좋아할까요? 야, 이거 은근히 커. It's big, huh?
손. Pro?
프로.
No. Pro sit. 손. <laughs> Thank you.
음, 손, 손부터 줘야지.
Thank you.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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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야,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Down here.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되게 좋아했던 건데, 이거 운동 가기 전에 하나, 그다음에 운동 직후 이거랑 영양제 같이 슈퍼세트 할 예정인데, 그래서 저는 운동 전에 달달하고 이런 거 좋아했는데, 찰떡파이. 이거 추억 시, 내가 이거 되게 좋아했던 것 중 하나는 나 이거 환장했어. 막 얼려다 먹고. 자, 먹어봐.
Mmm. Mmm. Mochi.
완전 내 스타일이거든. 음. 음. 음.
Okay, so 헬스장, okay, 매일.
매일
매일. Is that I O I?
아이.
매일. Okay, 매일 헬스장에 한 시간 동안 있을 거예요.
음.
Oh, I don't think 있을 거예요, right? It's just like 있어요, right?
있을 거예요.
Every day I will be.
음. 음.
Is it break time 다시?
음. 같이 break time.
다시 break time?
사랑해요. 푸푸 잘했어요. 푸푸 잘했어요. 응? 자, 운동 가기 전에 약 먹어야죠. 무슨 약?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약 말고
무슨 약? 삼대오백 약?
삼대 오백 비씨에이 먹을 건데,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 포도맛 버터 비씨에이. 이거랑 한 스쿱이랑 일 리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탑세트 또 달려야 되니까는 오늘 가슴 운동 나 세 장 도전한다. 오늘 incline Smith machine. 그래서 두 장 반으로 열네 개 했어.
열네 개 했어 지난주에. 자, 그래서 헬스장이 우리 지내는 곳이랑 오백 미터, 어? 너무 가깝지 않냐?
오백 미터.
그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헬스장 가서 시끄러.
Triple A.
그래서 어쨌든 오늘 슴가 조지러 갈 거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심했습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뭐해요?
<laughs> 헬스.
오늘은 뭐해? 헬스?
어.
헬스 해?
어, 헬스해.
<laughs> 헬스 할 거예요?
어, 헬스 할 거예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You, you ran out of Korean, huh?
헬스장 왔어.
한국말 다 떨어졌네 지금 옆에. 쓸 거 다 썼네. 헬스장 왔어.
왔어.
아레나 헬스장 도착했습니다.
왔습니다.
팔 층.
알지?
반대 반대. 아, 너무 좋아 진짜. 아이에프비비 프로. 어? 이 대회 뛰는 선수들이 다니는 헬스장 너무 좋다. Old school. 자, 이게 Smith machine 내가 좋아하는 건데 사이벡스거든? 그래서 이 사이벡스 Smith machine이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것 중 하나야. 여기 보면은 기구들이 되게 old school이 많고 내 스타일이야. Old school. 자, 그래서 오늘 세 장 끼고 여덟 개가 목표예요. 그 계산해 준 거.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덟 개 목표로 달려가 볼게.
Let's go. One, two, come on. Three, four, eight. One more, one more, one mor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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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Oh, nice. Oh, 잘했어.
어플, 어플, 어플 괜찮아. 아홉 개.
Oh.
계산 잘하네. 야, 이거 Hammer Strength Pin Load machine. 미국 냄새 나네. 저는 해머 알잖아. 해머 좋아하잖아. 선수분들이 하는 헬스장 이런, 이런 냄새가 있어. 얘라, 너 나 씻는 동안 어디 갔다 왔어?
Mm. I don't know what the name it is.
만두?
Oh, 만두. By itself first.
응.
어.
맛있어?
음.
나도 한 입 줘봐. 맛집이네요.
어.
자, 우리 오늘 어디 왔어?
오늘 어 국밥.
국밥, 순대국밥 먹으러 와요. 왜냐하면 시에라랑 저랑 제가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 때 온라인 코칭했던 우리 sister가 있어. 그래서 그 sister가 이제 국밥집 놀러 오라 그래서 맛있게 한 그릇 끓여주신다 그래서 왔습니다.
시스터가
그래서 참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이제 서로 기억하고 우리 이렇게 초대해 주신 걸 너무 감사드리고 맛집이라고 하니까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할게요.
있어.
좋습니다.
그쵸?
순대국밥. 저는 내장하고 순대.
내장하고 순대 일 번.
그리고 시에라는 그 순대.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가 맛집이라 그래서 사람분들도 되게 많고. 시에라, 순, 순대국밥 처음이지? First time. 아, 처음 먹어보는 건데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I've had 순대 before though.
맛집인지 아는 방법이 뭐냐면 이 주전자 이것만 보면은 이제 딱 어느 정도 각이 나와. 여기 보면은 아,
Mm.
야, 시, 시에라 먼저 먹어봐. Just try the soup.
It smells really good actually.
어, 수프 먹어봐.
Mm.
맛있어?
음, 맛있어.
나도 이거 저기 고추장 저거 요런 거 넣어야 돼. 이런 거 매운 거. 맛있어? 와.
Ready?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게, 이게, 이게 대박 이게. 음. 시라 어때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이거는 이거 이거 정부에 보여드리면 영주권 딱 나오는 거야. 봐봐. 어, 어, 영주권 줘.
Green card 줘.
어? 한국 영주권 시에라?
줘.
<laughs> 근데 이건 진짜 아시는 분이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맛집이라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아, 진짜 맛있네요, 여기는.
순대국이 순대보다 좋아. You ever seen a 외국인 enjoy 순대국 like this?
아, 이거 치우고. 와, 자, 대전 와서 진짜 많이 힐링이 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나는 너무 고마운 게 사실 이제 온라인 코칭을 진행을 하다가 이제 순댓국을 하신다 해서 왔는데 어머님도 같이 이야기를 했거든. 근데 이제 어머님이 어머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거 순댓국을 만들면서 자기는 가슴이 지금도 떨린대요. 이 손님들한테 줄 생각에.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항상 말하지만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끌어들이기라는 이런 것 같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걸 하면서 가슴 뛰는 일. 그래서 나도 대회 뛰면서 저도 가슴 뛴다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되게 힐링되는 하루가 되었고.
음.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러면 저 순댓국밥집을 꼭 찾아야 할 것 같아. 어머님도 너무 좋으신 분이고 이렇게 국밥을 만들면서 심장이 뛴다. 그 나는 이런, 이런 낭만이 너무 좋아요. 이런 낭만, 이런 열정, 그러니까 이런 걸 내가 이제 충전을 딱 받아서 가니까 오늘 너무 감사한 하루였고, 그래서 대전 오기 전까지 좀 이렇게 고민도 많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았는데, 이렇게 저는 대전만 내려오면은 일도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제가 사업 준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하려고 이제 내려왔는데 집중하려고. 근데 이제 이 일뿐만이 아니고 진짜 이런 좋은 에너지를 충전하고 가는 길이 된 것 같아서 저는 한국 오면 대전은 꼭 들리려고 해요. 그래서 자, 대전 이 일차요. 어디 가느냐? 어디 가게? 머리 하러 가요, 드디어. 그래서 원래 머리 해주는 형이 따로 있는데 이제 의정부에서 제가 이제 시간을 마-, 못 맞춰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가 커요.
네.
<laughs> 머리가 커요. 그래서 머리도 좀 빠지고 이러는데 제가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는 그 관리를 잘 못했어요.
네.
그래서 원래 저는 약간 전문가분한테 상담받고 어떤 게 괜찮을지.
아,
그래서 예.
음.
아, 이거 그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이거 뺄 수도 있고.
아, 뺄 수도 있구나.
예. 원장님이 아르기닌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먹고 펌핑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미용실 중에서 내가 봤을 때 헬창들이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단백질 봐봐요. 뒷머리.
그래도 잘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어, 좋아요.
머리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자, 조초 머리 잘 잘랐고요. 그래서 나는 내가 항상 말하지만 저는 어디 가든지 간에 이 전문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그분들한테 맡기는 거예요. 나는 뭐야 항상 머리 자를 때 그렇고, 그래서 오늘 그래도 너무 머리를 잘해주셔갖고 제 두상에 맞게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우리 전문가 말을 들읍시다. 그래서 전문가분이 그렇다 그러면 아, 그렇군요, 잘 부탁드립니다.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고. 그래서 이제 어디로 넘어갈 거냐면 와이프한테 나 머리 자른 거 보여주고 세종시로 넘어가서 우리 세종시 아레나 휘트니스, 이거 뭐 거의 오늘 대전을 그 뭐야 쭉 도는 거죠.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시에라, 나 머리 어때?
Mm, let me see, let me see, let me see. Oh, it looks so good.
어?
So Korean.
어때 머리? 괜찮지?
오, 진짜 한국인.
괜찮아?
대박.
대박? 마음에 들어?
진짜 대박.
오케이 오케이. 자, 시에라, 오늘도 자이언트 세트. 아침 뭐 먹어? 계란, 토스트, 그 다음에 메가커피랑 요거트랑 그 다음에 캔디 크러쉬까지?
네.
야, 시에라 바빠. 이게, 이게 정상적인 강아지야? 사랑아, 너 내가 올라오라 그랬니? 내려갈 거야? 자, 운동 갈 준비. 삼대 오백 피씨에이 수박맛. 그래서 오늘 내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내가 다니면서 경험하고 괜찮은 거를 우리 브로들하고 쉐어를 할게. 그래서 내가 뭐 머리 자르고 이런 것도 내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 내가 나름 만족하니까 나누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 왜냐면은 나는 우리 구독자 bro들, sister들 때문에 내가 지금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 수 있다고 내가 항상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이런 걸 좀 나누고 싶어. 뭐 조초씨 제가 뭐 음식점을 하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한번 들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 구독자분들도 만나고 이제 이럴 거니까 오늘은 일단 운동하러 가고 세종시 기대돼요. 아레나 피트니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어떤 bro가 저를 보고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뭐 육 년 정도 됐대요. 제 거를 본 지. 이천십구 년 그때 디엠을 주셨었는데 지금 트레이너 하시고 이제 헬스장 이제 초대 꼭 한번 와달라고 자기 센터에 한번 와달라 그래서 내일은 거기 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같이 소통하고 지금 이렇게 시간 있는 동안 우리 bro들하고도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갖고 뭐 머리면 머리 이런 거 한번 나눠보자. 알았지? 그래서 어쨌든 운동하러 갈게 이제. 아,
세종 왔어.
자, 그래서 아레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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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맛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Three, four, five. Come on. Six.